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복장과 이런 일본의 행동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구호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핵폐수 투기를 하는 일본 제품 수입을 전면 중단하라! 일본 제품을 사지 말자! 일본 관광을 가지 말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돌보지 않는 윤석열과 윤정부를 규탄한다! 네, 끝까지 열심히 고흥에서 촛불행동 지켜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만 앞두고 있습니다. 우선 잠깐 앞에 우리 독립운동가 선생님들을 모시고 계신 우리 자봉단 분들은 약간 뒤쪽으로 물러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풍선을 터트리는 퍼포먼스를 진행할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제가 구호를 외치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터트리지 마시고 나중에 꼭 함께 터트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독립군가 플래시몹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그냥 시작하지 말고 다시 한번 구호 힘차게 외치면서 우리 독립군가 힘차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우리가 독립군이다. 친일 정권, 매국 정권, 윤석열 정권 끝장내자! 촛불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네, 힘차게 독립군가 부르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촛불 독립군과 항의의 선열 독립군들이 함께 나가는 행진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합법적 집회를 막아나서는 것입니까? 경찰의 일본 대사관 앞에서 우리 국민들에게 쪽팔리지도 않습니까? 그렇죠. 합법 집회 보장하라! 팔박자고 시작! 하!
사, 법, 지, 회, 보, 장, 하, 라, 합법, 집회, 보장, 하라,
법! 지! 회! 보! 장! 하! 라! 합법! 집회! 보장! 하라! 합법 집회!
합법 집회,
보장하라!
보장하라,
합법 집회 보장하라!
합법 집회 보장하라.
네, 너무 분노스럽습니다.
앞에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호 두 개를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두 번째 구호를 외치면서 풍선을 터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우리가 독립군이다. 친일 매국 정권, 윤석열 정권 끝장내자. 촛불의 명령이다. 윤석열의 탄핵하라. 자, 풍선을 터뜨려 주십시오.
어, 집회 참가자 여러분들, 아, 경찰은 지금 여러분들이 대형 종을 가지고 행진하는 경우에 아, 주민과 안전의 위험이 있어 아, 정지법 오 조에 근거하여 폐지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힘차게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관의 조치에 협조해 주시고 경찰관을 폭행하는 경우 아, 사법 조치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경찰관 조치에 어, 불법행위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 경찰은 폐지하겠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윤석열 퇴진 대학생운동본부 집행위원장 조한정입니다. 오늘은 전국 각지
아, 부디 경찰은 여러분들의 생명 및 열 명 주민 도로에 가지고 이동하는 경우 안전의 위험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함성 시작!
경찰 협조에 따라주시고 경찰의 조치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행진은 일본 대사관을 시작으로 송정을 거쳐 을지로를 거쳐 명동을 거쳐 남대문을 거쳐 행사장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경찰관을 폭행하는 경우 사법 처리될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 어, 여러분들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경찰의 죄송함을 알려드립니다.
몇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각 차량별로 구급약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변에 형광색 조끼를 입고 있는 자봉단 분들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구급차가 있습니다. 혹여나 걷기 어려울 정도로 힘들거나 아프신 분들은 자봉단 분들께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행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이오차 행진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행진 출발하면서 공지사항 몇 가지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 행진 코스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편에 일본 대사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일본 대사관에서 출발해서 안국동 사거리, 조계사, 그리고 종각, 을지로 입구, 그리고 명동을 거쳐서 숭례문으로 도달한 다음에 시청 앞 행사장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행진 코스가 어느 정도 길이가 있는데요. 네, 행진하시다가 이상하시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각 행사별로 시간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근처에 있는 자원봉사단에게 말씀해 주시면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말씀드렸듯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걷고 싶은 정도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계열, 행진 계열 맨 뒤에 공지사가 공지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자원봉사단 여러분들께 말씀해 주시면 저희 자봉단이 다 구급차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함께 건강하게
아, 다시 한번 경찰서에서 알려드립니다.
선생님 앞, 안쪽으로 좀 들어가세요. 안쪽, 안쪽으로 조금만 더. 지금 라운드 칠 거죠, 선생님 때문에 못 찍을 거잖아요. 조금만 들어가세요. 조금만 들어가세요. 아, 여기서 지금 찍는데 이거 좀. 조금만 들어가시라고요, 선생님. 경찰 통제 따라 주세요. 들어가세요.
오조에 따라서 대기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경찰의 조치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렬아, 감옥 가자! 공장 맛이 쩐다! 성렬아, 감옥 가자! 씨발 새끼들이!
한국에 대해서 할 줄 몰라요. 아니 이거 이거 처음 아니 한국에 대해서 한번 실패하고 이거 두 번째. 네, 너무 얇아서.
아, 뒤에 뒤에요.
관계 없어요. 아니 별것도 아닌 걸 많이 그냥
어?